어, 추워. 유명한 데래.
아, 맛있다. 음, 맛있다. 뒤죽박죽해? 음, 맛있는데? 이게 맛이 비슷할 줄 알았는데 달라서 좋다. 약간 멸치칼국수 그거 맛이야.
아, 비슷해.
응.
느낌 있다.
그지?
네? 이쪽 좀 이렇게 넣어봤어요? 넣. 저 못하면 여기 있으면 안 되죠?
너무 신. 아니, 그래도 너무 신.
<laughs>
어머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그냥 귀엽게 생긴 햇빵이다, 햇빵. 뭔지 알아? 햇빵.
달아 보인다.
응.
얘는 사지 말까?
그것도 사.
삼만 칠천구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잘 먹겠습니다.
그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조금 기름이 올라오긴 했어요.
음. 소주 먹어야겠지? 아, 진짜 느끼해.
매운탕 쿠키.
드세요, 드세요.
근데 우리 거 중국보다 더 양이 많아.
근데 한국에는 해가지고 생맥주 진짜 많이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어.
넌 아직 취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것 같더라. 멋졌어.
아니
나는 너무 취하는 것 같으면은 다음날에 무조건 토하니까 약간 사리는 게 좀 생겼거든. 너가 토를 안 해서 그런가 봐.
근데 그게 진짜 오랜만에 온 거였어.
전기장판이랑 난로 하나.
러닝하이.
거의 그 수준이야. 드링크 아니야. 그냥 그냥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.
있어요?
거기 누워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.
오늘의 식사는 엄마가 보면 뒤집어질 밥상.
엄마 집에서 먹으라 할 때 안 먹고 다 돈 주고 시켜 먹어.
있을 것 같은데.
와!
와! 오늘은 이거 안 켜?
공주님 천천히 드세요.
배고파요.
쿠팡 일 위 이 킬로그램에 만 원. 그냥 포기하고 편하게 먹어야겠다.
응. 음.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까?
진짜 맛있어.
먹을 때마다 너무 감동적이야.
그건 아닐 거야. 비중 있는 배역인 거 보니 싫은 그거.
응, 응. 왜 이렇게 배부르냐?
너 너무 형편없는데?
그치? 다리 하나 먹었는데.
이런 것도 되게 좋고.
야, 너 고기 잘 굽는다. 그럼. 다 올 건가 봐. 그 칠십사 티비. 음, 맛있다.
친구랑 있어가지고 너무 같은 거야.
제가 얘기할게요.
너, 너 나 실망이야.
밥은 맛있지만 반찬에 비해서 무맛이잖아?
밥도 씹, 씹다 보면 단맛 나.
아, 맞아. 맞는데 반찬에 비해서는 맛이 덜하잖아. 맛있는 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밥이 많이 들어와서 이걸 낭비하는 게 싫다고.
고등어, 뭐 김치,
봐봐. 고등어를 보통 뜨면 요만큼 뜨고 뜯지.
찌개.
요만큼 떴으면 밥은 진짜 요만큼이면 충분한 거야.
짜, 짜, 짜다고.
고등어를 슴슴하게 해서 먹는 거지.
내가 넌 고등어로 배를 채우겠다. 거기 어떻게 밥 따위가 들어오냐?
어, 밥 따위는 아닌데 그럼 또 농부들이 슬프지? 음, 아니 아니. 배불러.
뭐라고? 기다려줄 수 있어, 민경아?
같이. 아, 미친 새끼야!
야, 원래 이렇게 기- 빨리 좀 부딪혀줄래?
아니, 정이야.
자, 자, 준비됐지?
잠깐, 아직 안 했어, 아직 안 했어.
아직 안 됐어.
기다려, 잠깐, 기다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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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왜 이렇게 빨라요?
아니, 이미 준비가 돼 있지, 회는.
준비되셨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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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야, 나 힘들어, 얘들아. 너네끼리 먹어, 제발 부탁이야. 내가 짠은 해줄게, 짠은 해줄게. 너네끼리 먹어라, 야.
짠만 해줘, 은채야.
우리가 들고 있었어.
개웃겨.
어디가? 어, 뭐야?
가차. 내 신랑이
오, 대박. 아, 개 귀여워.
가차 가차대로 돈키호테.
민서다.
이거는 이케부쿠로에서
나 이제 갈게.
어?
가도 우리 초록색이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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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진수성찬이다.
진짜 진수성찬이다.
오리불고기야? 맛있겠다.
다 먹고 가.
와, 맛있어요.
네, 드세요. 그냥 네 개가 아니라
일 등급 한우야. 음, 맛있다, 고기. 비싼 고기는 바짝 굽든 뭘 하든 얘가 부드럽다니까.
부드러워. 안심, 안심.
안심은 원래 좀 부드러.
음. 오늘 내가 효도한 것은 동생 돌보기다. 엄마가 동생은 해리라는 인형을 사줬고 나는 소니아라는 인형을 사줬다. 왜 사주셨냐면 동생을 잘 돌봐서 <laughs> 사주셨다. 나는 좀 착한 애였던 것 같아. 엄마 이거 봐봐.
착한 애기
<laughs> 엄마께서는 역시나 나를 꾸중하셨다. 약간은 기분이 나빴지만 <laughs> 내가 잘못했으니까 꾸중 듣는 게 당연하다고 나도 생각이 들었다.
너는 맨날 혼나는 애니까. 어머, 웬일이니?
또다시 꾸중을 듣지 않도록 일찍 오고 <laughs> 엄마께서 한 말을 잘 지키고 엄마랑 한 약속은 꼭 해야, 꼭 지켜야겠다.
말만
그렇게 생각을 했어, 네가?
보여주기식이야. 선생님한테 저렇게 보여준 거지.
그랬나 본데? 아니 그래도 이런 그래도 이,
그리고 또 말 안 들어.
저 일기 엄마 검사했던 거 아니야?
그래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어디야. 팥빙수를 되게 좋아했나 봐. 엄마 사랑해요.
엄마, 나는
엄마가 최고다. 이런 말은 항상 엄마가 팥빙수를 사준 날이야. 우리 엄마.
집에서 잘 만들어줬어, 내가 팥빙수를. 아니, 그러니까 사주기도 하고.
아, 엄마가 팥빙수를 사준다고 회사 앞으로 나오라고 했다. 나는 엄마가 제일 엄지척 좋다. 먹고 집으로 갈 때 엄마가 김밥도 사줬다. 오늘은 우리 엄마가 <laughs> 우주만큼 좋다. 엄마 사랑해요. 오늘 회사에 있는 엄마가 팥빙수를 사주셨다. <laughs> 참 시원하고 맛있었다. 또 먹고 싶다. 근데 이게 지금 거의 삼 일 간격으로 내 동생이 남기지 않았으면 좋겠다.
얘는 또 그때도 안 먹은 거야.
어, 그랬나 봐. 엄마가 사주시거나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
삼 일, 삼 일에 한 번씩 사 먹거나.
삼 일에 한 번씩 팥빙수 얘기. 유월에는 계속 팥빙수만 먹었어. <laughs> 야! 여기 팥빙수 하나 더 있어. 아니 팥빙수 왜 이렇게 좋아? 너 팥빙수 빌런이야.
대박.
크리스마스 선물. 진짜 별거 아니에요, 근데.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.
이거 젓가락 그거 하면 너무 귀엽게 생겼다.
너무 필요한데. 아, 지금 우리 가게도 지금 하나 남아가지고.
<laughs> 바텐더네. 맛있죠? 맛있어. 개 딱딱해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.
아프면 안 되지. 아프면 좋아요.
음, 맛있어. 음. 이거 말고 이거 먹어. 이거 다 못 먹잖아, 나. 생각보다 맛있네.
일로 와, 일로 와. 아해, 아해. 아, 이건 뺏어야 돼.
아,
아, 빼면은
감사합니다.
와인 제일 좋아하지.